휴대용 가스 스토브 추천. 사용자의 극찬이 쏟아진 캠핑 아이템들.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Campingmoon에서 조정 가능한 미니 캠핑 가스 스토브 엑스디 이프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작고 예쁜 디자인인데 성능이 장난 아니야. 솔캠용으로 딱 좋은 크기라서 케이스에 쏙 넣어 다니기도 편해. 불세기가 적당해서 초보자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 가격도 착하고 품질도 좋으니 캠핑할 때 완전 필수템이야. 잘 사용할게요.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Fire-Maple GreenPeak 캠핑 스토브가 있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 정말 가볍고 휴대성이 뛰어나서 하이킹이나 낚시에 딱이더라고. 피에조 자동 점화 시스템 덕분에 불 붙이는 것도 간편하고 스테인리스 재질이라 내구성도 good. 하지만 처음 쓸 땐 이소가스 연결을 헷갈려서 좀 애먹었어. 다시 조립하니 잘 작동하더라고. 일반 냄비는 불안정한 감이 있지만 지삼 냄비엔 잘 맞아. 캠핑 떠나기 전에 꼭 챙겨야 할 아이템임. 너무 좋아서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캠핑 필수 아이템 CPAMINGMOON 제이 이십삼 씨비 로켓 용광로를 바로 가져와 봤음. 이게 정말 대박. 가스 자동 차단 기능 덕분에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고 접이식 삼각대 디자인이라 휴대도 간편해. 부하 용량도 오 킬로그램이나 돼서 캠핑에 완전 적합하고 알루미늄 합금으로 내구성까지 좋아. 하이킹이나 낚시할 때도 유용하게 쓸 수 있어. 디자인도 깔끔하고 사용하기 쉬워서 캠퍼라면 꼭 가져야 할 아이템. 너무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